시인으로 유명한 보들레르는 당대 주류였던 아카데미 미술에 맞서 외로운 싸움을 벌이던 프랑스 낭만주의의 화가 들라크루아의 지지자로 미술 평론에 데뷔한다. 보들레르가 보기에 아카데미 미술은 그 생명력이 소진된 지 오래였다. 많은 아카데미 미술들이 미술가들이 신화와 역사를 주제로 반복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그림은 전부 진부한 내용들 뿐이었다. 또한 전형적인 틀에 갇힌 기계적 묘사에서도 아무런 매력을 느끼지 못했다. 그런 미술계에서 새로운 기법으로 홀로 외롭게 싸우는 들라크루아는 보들레르가 보기에 무슨 모든 악습에 맞선 사람이었다. 들라크루아의 그림에서 보들레르가 가장 높이 샀던 것은 바로 상상력이었다. 그는 들라크루아를 화가이자 시인의 전형이라고 표현했는데 시처럼 간결한 표현으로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것을 보여주는 것이 뛰어난 예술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보들레르는 들라크루아에게서도 아쉬운 점을 보게 된다. 그가 자신의 기대와 달리 역사 화가로 남았기 때문이다. 보들레르는 미술가들이 과거가 아닌 지금 살고 있는 시대를 보다 생생하게 그려내야 한다고 생각한다. 보들레르는 미술, 예술로 담아내야 할 진정한 영웅이란 아카데미 출신들이 파리 살롱전에서 보여주는 죽은 영웅이 아니라 미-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라고 본 것이다. 그는 이러한 자신의 미학을 현대생활의 영웅주의라고 명명했다. 서양 미술에서 현대성이라는 개념이 탄생한 순간이었다. 이러한 현대성은 단순히 시간상 동시대를 그린다는 의미만은 아니다. 보들레르는 현대성을 우연적이고 일시적인 것으로 정의하면서 화가 역시 시인의 눈으로 일시적인 것에서 영원한 것을 끌어내릴 수 있어야 한다고 보았다. 삶의 한순간이나 유행 같은 것들은 금방 지나가 버리는 덧없는 것이다. 하지만 보들레르는 이런 덧없는 것들에서도 그 핵심이나 정수를 찾아낼 수 있다면 완전한 아름다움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했다. 현대성에 대한 보들레르의 주장은 고전 미술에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었다. 르네상스 이래 서양 미술은 아름다움의 기원을 고대 그리스에서 찾았다. 푸생에 의해 장엄 양식이 확립되고 이것이 아카데미 미술에 도입되면서 화가들에게 고전 공부는 필수가 되었다. 고전을 알고 이를 바탕으로 철학적 숭고함을 표현할 수 있는 화가는 비로소 예술가라 불릴 수 있었다. 바로크 시대 이후 북유럽을 중심으로 일상의 다양한 순간을 그린 그림들도 많이 등장했으나 이런 그림은 고전을 다룬 역사화에 비해 낮은 등급의 그림으로 분류되었다. 이런 분위기에서 등장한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은 생각의 틀을 깨는 혁명적인 것이었다. 이러한 현대성 개념은 주제의 측면에서 인상주의가 이룬 혁신과도 관련 있다. 관련된다. 보들레르는 고전 속의 위대한 이야기도 그 일이 벌어지던 당시에는 현재의 한순간에 불과했음을 주목하면서 자신들이 살아가는 순간 역시 오래도록 기억될 위대한 순간이라고 순간일 수 있다고 믿었다. 이에 따라 그를 따랐던 인상주의 예술가들은 시인의 눈으로 주변에 숨겨진 영원한 아름다움을 포착하고자 하였다. 보들레르의 평론은 새로운 미술을 추구하는 화가들에게는 등대와 같은 존재였다. 인상주의 화가인 마네도 마네도 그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따랐다. 마네는 과격하리만큼 혁신적인 화가로 인식되었지만 전통을 거부하거나 무시하는 것은 아니었다. 마네는 천팔백육십삼 년 파리 살롱전에 풀밭 위의 점심 식사를 출품했다. 이 그림은 시민 계급인 부르주아들이 나들이를 즐기는 일상을 담고 있는데, 원근법도 맞지 않고 붓질도 거칠며 아카데미 규범을 지키지 못했다는 혹평을 받았다. 더구나 남자들과 함께 있는 여인의 사실적인 누드는 비도덕적이라는 비난을 받았다. 실제로 이 작품에서 강가에 목욕하는 여인은 화면 전경의 세 명의 인물과 너무 가까워 공간의 원근감이 구현되지 않는다. 그렇지만 풀밭 위의 점심식사가 전통적 소재나 기법을 완전히 무시한 것은 아니었다. 마네의 그림은 십육 세기 화가인 티치아노 벨첼리오의 전원 음악제의 누드를 현대화한 것이며 구도에서는 라파엘로의 파리스의 심판과도 유사한 부분이 있다. 마네는 그런 바탕에서 전원 음악제와 같이 상상 속의 여신을 그리는 것이 아닌 현실의 여인을 그림으로써 보들레르의 이론을 실천했다. 마네의 작품 경향은 튈르리 공원의 음악회에서도 잘 나타난다. 이 그림의 왼쪽 끝에는 마네가 그려져 있는데, 마네는 주변 세계를 관찰하는 플라뇌르를 플라네르로 등장한다. 당시에 플라네르는 별다른 목적 없이 도시를 걸어다니면서 도시를 관찰하는 부르주아를 의미했다. 부르주아들의 일상을 그린 이 그림에서 마네는 자신을 부르주아 세계의 일원이자 동시에 부르주아 세계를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플라뇌르로 묘사했다. 이러한 경향은 사실주의의 대표 화가인 쿠베르의 영향이 컸다. 그러나 쿠베르가 사회주의적 정치 성향을 함축하는 현실의 모습을 포착하였다면 마네는 순수 미학적 차원에서 부르주아의 근대 생활을, 생활을 주제로 담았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서구는 르네상스를 거치며 자연과 신적 권위로부터 인간 행위의 인간 해방을 추구하였다. 인간 해방을 목표로 자연에 대한 탐구를 통해 삶에 필요한 자원과 재화를 생산하게 된 과학혁명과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근대 문명을 만들어 나갔다. 그리고 값싸고 풍부한 원료 공급과 안정적인 시장을 확보하기 위해 비서구 지역에 대한 침략을 자행하였다. 근대 문명은 이양선을 타고 철도나 방적기 등과 함께 조선으로 유입되었고, 조선의 일부 지식인들은 자연을 정복하고 기계를 만들 수 있는 과학기술이 근대 문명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을 알아차렸으나 모두가 서구 사, 서, 서구 과학기술을 환영한 것은 아니다. 십구 세기 조선은 대내적으로 주차학의 사상체계를 기반으로 하는 도덕국가 이념이, 대외적으로는 중국 중심의 문화의식에 의거하여 서구의 음침하고 해로운 기운으로부터 조선을 지켜야 한다는 위정척사 사상에 입각한 쇄국 정책이 중심을 이루고 있었다. 주자학에 입각한 당시 유림들이 중심이 된 위정척사 사론들은 중화를 높이고 이적을 배척한다는 존화양의 운동을 일으켜 서구의 과학기술 수용을 비판하였다. 척사론자들의 사상적 기반을 제시하였던 이항로는 과학기술 수용에 대해 강경하게 비판하였다. 그는 성리학적 세계관을 토대로 한 이기론을 바탕으로 강성윤리를 모르는 사학을 배척할 것을 주장하였다. 그는 리를 중시하는 입장을 견지하여 리가 기에 대해 명령하는 사명하복의 위계적 질서가 잘 유지되어야 선을 실현할 수 있다고 보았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서구의 과학기술은 리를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기에 해당하는 현상에 천착하는 것에 불과한 것이었고, 이는 제거해야 할 대상인 인욕을 충족시키는 것으로 흐를 위험이 다분했다. 이에 따라 이항로는 이들과 더불어 회친에 논할 수 없다고 생각하였다. 한편 조선의 현실 문제와 인류가 지향해야 할 올바른 방향을 모색하였던 박은식은 러시아와 일본을 비롯한 주위 열강들의 한반도 쟁탈전이 더욱 노골화되던 이십 세기를 세력이 우월한 나라가 열등한 나라의 대포와 거함을 선봉으로 삼아 밀어닥치는 시기로 인식하였다. 그리고 이로 인해 세력이 열세인 나라는 자신의 나라를 식민지로 바칠 수 없다고 인식하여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제기하고 청년이라면 마땅히 과학기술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하였다. 박은식은 근대 사회 과학적 실용을 요구하는 시대로 물질 문명의 물질 문명이 삶을 추동하는 핵심이 되었기 때문에 과학기술이 학문의 중심에 있어야 하며 과학기술에 대한 연구가 가장 시급한 공부임을 인정하였다. 그는 과학기술을 풍요한 발전의 원천으로 이해하였으며 문명 진화의 핵심이 과학기술의 진화에서 단적으로 드러난다고 보았다. 따라서 객관적 사물에 대한 초경험적이고 추상적인 연구보다는 경험과 실증을 진리 탐구의 방법으로 제시하여 감각작용과 실험 실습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다. 그러면서도 박은식은 과학기술이 제국주의의 침략과 직결된다는 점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하고 맹목적인 서구화는 주체성을 잃어버린다는 위험을 초래한다고 지적하였다. 그리고 이를 위, 그리고 이를 위해 인격을 수행, 수양할 철학이 필요하며 이는 과학기술처럼 서구의 것을 가져와 수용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을 중심으로 주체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하였다. 박은식은 그 답을 우리 스스로에게서 찾고자 하였다. 그가 선택한 것은 주자학이 아닌 양명학이었다. 그는 밀려들어오는 서구의 문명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누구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민증적인 이론 체계가 필요하며 그것이 양명학이라고 주장하였다. 그는 주자학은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이고 행동할 수 있는 간이직절함을 결여했다고 비판하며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기 때 있기 위해서는 어렵고 복잡하지 않아야 함을 강조했다. 그가 주목한 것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양지였다. 그는 양지를 끊임없이 흐르면서 현실의 문제와 조우하고 그러한 문제 속에서 항상 막히지 않는 앓이라고 생각했다. 즉 양지는 고정된 앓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여 현실과 현상에 따라 옳은 일을 추구하는 능력이다. 따라서 과학기술에 대한 수용 역시 양지를 중심으로 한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박은식은 양지를 실현하여 대인이 되면 자신의 마음과 모든 사물 및 타자를 하나로 여기는 만물일체의 단계로 이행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자신의 양지가 타인에게까지 미침으로써 도덕성이 타지에게까지 발현되는 것이다. 박은식은 이를 바탕으로 국가와 민족은 물론 인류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대동사회를 실현할 수 있다고 보았다. 이는 양명학을 중심으로 당대의 문제를 해결, 해결하려고 했던 시도로 평가할 수 있다.